아, 그때 진짜 나 이거 그만둬야 되나 보다. 이 나의 갈 길이 아닌가 보다. 제가 분홍공주 지금 이십오 년, 이제 조금, 조금 더 달려가면 삼십 년인데 하면서 어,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산전, 수전, 공중전이라고 하는데 아직 공중전까지는 아니고 산전, 수전은 겪었겠죠. 근데 그 중에서 고객들하고의 좋았던 기억이 더 많지만 제가 한번 심각하게 그만 이제 백화점 영업이나 이렇게 대면 판매를 그만둬야 되나라고 어, 이렇게 해, 얘기, 그러니까 심각하게 생각이 들었던 그 하나의 일련의 사건이 있었어요. 그 트라우마가 한 일 년 넘게는 가더라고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한테 이제 본사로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왔는데 그 고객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사 년 전에 어디 어디 백화점 분홍공주 매장에서 조카를 주려고 뭐 핀을 샀는데 그 핀을 결제만 해놓고 물건을 안 가져가셨다는 거예요. 내일 뭐 와서 찾아갖고 간다고 하고 본인이 지방으로 이사를 가는 바람에 그러고 잊어버렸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백화점 쪽으로 이제 전화를 하니까 백화점에서는 그때 이제 저희가 매장이 이제 끝나고 철수가 됐던 상태였었으니까 우리 쪽 본사 전화번호를 알려주신 거예요. 그 본사에다가 백화점에서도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전화가 와서, 아, 그러면 고객님 혹시 저희가 물건을 돈을 그렇게 하고 예약을 했을 경우에는 뭐 수선을 받아도 수선증을 끊어드리고 물건이 만약에 주문을 받으면 주문 뭐 주문서라든지 이렇게 주문서를 교부를 해드리거든요. 그러면 그런 주문서가 있습니까? 라고 이제 여쭤봤죠. 가격도 잊어버리지 않아요. 만 이천 원이었나 그랬었던 그 가격이었거든요. 그 주문서를 지금 어디다 뒀는지를 못 찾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사 개월도 아니고 사 년이 지나가지고 연락이 오셨는데 저는 처음에는 아, 이게 내가 사 개월 이거 뭘 잘못 들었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아니 고객님 사 년이 지났는데 주문서도 없고 지금 저희 현재 매장은 없고 뭐 그때 저희 근무를 했던 직원한테 제가 뭐 전화를 해서 물어본들 그게 어떻게 기억이 되겠어요.
근데 저는 솔직한 심정으로는 그냥 그 만 이천 원에 대한 제품을 드리거나 그냥 돈을 환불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아무런 증빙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냥 돈을 보내드린다는 것도 되게 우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그냥 증빙이라도 있으면, 아, 이거는 그냥 돈을 보내드리든지 뭐 비슷한 제품을 그 가격에 상당의 제품을 보내드리든지 이렇게 해서 이건 해결을 해야 되겠다라고 제가 빠른 판단이 서더라고요. 근데 고객님이 그때 고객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황당한 거예요. 아무것도 실체도 없는 데에서 돈을 보내드릴 수도 없는 거고 물건을 보내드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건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시라고 그랬어요. 그때부터 이제 제가 시달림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이 고객님이 계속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그 사 년이 지난 걸 나보고 그럼 어떻게 찾으라는 거냐. 가만, 나중에는 이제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막 하시더라고요. 막 흥분을 하셔가지고. 근데 얘기가 어디까지 발전이 됐냐면, 이것 때문에 내가 삼 일이고 사 일이고 일이고 일을 못했고 삼 일이고 사 일이고 내가 전화한 전화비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손해배상을 십삼만 원인가 그 손해배상을 또 해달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제가 한 일주일을 시달려. 근데 저도 나중에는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처음에 돈 만 이천 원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십오만 원까지 어, 올라간 거예요. 그 돈이. 그 나중에는 봤더니, 아, 이거는 내가 이렇게 해결을 해서 될 문제가 이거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백화점에다가 이거는 정식으로 제가 저도 백화점하고 상의를 하겠다. 너무 우리 브랜드를 조그맣게 이렇게 봐가지고 뭔가 이제 소비자 보호라는 것도 어떤 규정이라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백화점에다가 이제 전화를 드렸어요. 소비자 이제 상담 센터가 있거든요. 나 분홍공주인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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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이렇게 황당한 요구를 하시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비단 이거를 이번에 해결을 해드리면 간단히 끝날 문제기는 하지만 만약에 이걸 이렇게 해드리고 나면 제가 봤을 땐 이거는 그야말로 블랙 컨슈머에 해당할 수 있다. 이게 누가 봐도 납득이 안 가, 안 가는 요구다. 제이의 제삼의 어떤 우리 같은 피해자가 나올 수도 있지 않겠느냐. 어? 내가 이 조그만한 회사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어, 나 이거 보상 받았어 라고 하면 저야 보상을 한번 해주고 나면 끝이지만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길 수 있으니 난 이건 보상을 해줄 수 없다 라고 이제 제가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거기서 상담하시는 실장님이 제가 한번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셔가지고 어찌 되었든 간에 그때 그 상담 실장님이 얘기를 해가지고 어, 조그맣게 백화점 상품권 오천 원 보내드리는 걸로 그때 해결을 했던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laughs> 그때 그러고 나서 그 고객님이 제가 한 일주일을 시달렸거든요.
정말 하루 끊임없이 전화가 와요. 어떻게 하기로 하셨어요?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분이 사투리를 쓰셨단 말이에요. 약간 그 연세가 있으셨어요. 그 다음부터 길을 가다가 그 목소리에 그 사투리에 그 어, 누가 같이 길을 지나가는데 비슷한 음성에 그 사투리가 들리면 제가 저도 모르게 흠칫 놀라는 거예요. 어? 혹시 저분이 그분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힐끗 뒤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 음성에 그 사투리에 그 톤에 그 제가 트라우마가 생겼나 봐요. 그래서 혹 가다가 전화가 오시면 약간 그 음성의 톤에 그런 분들이 오시면 제가 순간적으로 가슴이 살짝 쿵 하고 내려가, 내려앉는 거예요. 진짜 경찰에 고소한다는 소리까지 제가 들었거든요. 아, 그때 진짜 나 이거 그만둬야 되나 보다. 이 나의 갈 길이 아닌가 보다. 내가 이걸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지? 라는 그때 되게 암담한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아, 참 별일을 다, 별일이 다 생기는구나. 이게 산전수전이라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 힘들구나. 이 뭔가를 한다는 거는 진짜 이게 어, 사장이 된다는 거, 대표가 된다는 거, 어떤 브랜드를 책임져야 된다는 거는 비단 직업만 책임지고 뭐 어떤 물건에 대한 것만 책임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이 모든 전방위에서 어, 생길 수 있는 어떤 이런 일들까지 내가 어떻게 앞으로 해결을 할 수 있을까? 안 될 것 같다라고 그때 좀 되게 좌절감이 들고, 아, 나, 나 하기 싫다 라는 생각까지 들었던 한번 그런 또 제가 아픈 경험이 있었어요. 사실은 단단해지고 있어요. 앞으로도 더 또 단단해져야 되고 더 좋은 고객들도 많아요. 문자로 뭐를 제가 저희가 사실 안 되는 거를 억지로 뭐 해드리고 좀 베풀어 드리고 이러면 문자로 따뜻한 말 한마디를 해주시는 분들도 진짜 많으시거든요. 근데 하다 보면 또 안 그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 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 또 옛날에 저의 아픈 또 한번 크게 분홍공주를 그만, 진짜 그만둬야 되겠다라고 생각 들었던 넘버원이었어요. 그때가. 그때의 사연을 한번 좀 같이 나누어 보았습니다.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